폼페이에는 당시 두 개의 극장이 있었습니다. 대극장은 야외 극장이며 최대 2,500명의 관중을 수용할 수 있었고요. 지붕이 덮이는 시설 벨라리움이라는 시설이 있었습니다. 여기서 지금도 공연을 한다는 것 자체가 놀랍지 않습니까?
지금도요?
네, 지금도. 객석 중에 흰색 빛깔의 대리석 좌석이 로마시대 좌석입니다. 다른 객석의 좌석은 몇 년 전에 대리석 좌석을 토대로 복원한 객석이고요. 지금의 모습과 사뭇 다른 모습인데 복원시 기준은 복원티가 나야 합니다. 우선은 원래는 제가 대극장 쪽으로 이동하려고 그랬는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가는 길을 좀 막아놨습니다. 여기는 소극장입니다. 객석들과 함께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거고요. 이 객석들은 오리지널이에요. 그리고 여기는 실내 극장이었어요. 지붕이 있었다라는 거죠. 고대 로마인들은 도시를 만들 때 항상 가지고 있었던 그들만의 기준이 있습니다. 동과 서를 가르는 길과 남과 북을 가르는 두 개의 길을 서로 바로 정십자가 모양으로 만들어 놨다는 거죠. 혹여는 뭐 라틴 십자가처럼 십자 모양으로 만들어 놨다는 거예요. 그 중에서 남과 북을 가르는 메인되는 도로가 바로 여기입니다. 스타비아네 거리. 비유를 들 때 제가 손님들과 여기로 오게 되면 비유를 들 때 서울 같은 경우에는 강남이 계획도시로 만들어진 형태였죠. 그래서 강남대로, 뭐 테헤란로, 아니면 서초대로, 선릉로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 바로 여기를 저는 일카르도 곧 강남대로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가 이 앞으로 가게 되면 지금 눈앞에 세 개의 돌이 움푹 튀어나와 있잖아요. 이건 징검다리입니다. 마차가 다니는 길 빼놓고 인도로 만들기 위해서예요. 자, 지금 보면 왼쪽과 오른쪽에 보도블록을 만들어 놨죠. 로마인들 이전에는 도로가 만들어질 때는요, 자연적으로 사람들이 다니는 길이 도로가 됐어요. 근데 로마인들 이후부터 뭐가 됐는지 아세요? 그들이 가고 싶은 곳에 길을 놓으면서 가야 될 방향과 함께 도로가 연결됐다는 겁니다. 자연적으로 오랜 동안 사람들이 다녀서 그곳이 사람들이 다니는 길이 된 거와 내가 가고 싶은 곳에 도로를 깔고 가는 것과 뭐가 다를까요? 훨씬 더 거리를 줄일 수가 있고요. 가고자 하는 방법이나 이런 것들이 훨씬 더 편리해졌다라는 겁니다. 2000년 전에 로마인들이 만들었던 수많은 길들 중에서 기원전 312년 제가 유튜브 영상에 올렸던 길이 있습니다. 아피아가도 영상길. 혹시라도 이걸 보시면 그것도 한번 돌아보시기 바라요. 로마인들의 최초의 고속도로 기원전 12년 아피우스 클라우디우스가 만들었던 아피아 가도가 있게 되는데 그 가도를 보면 신기하게 여기랑 되게 비슷하게 돼 있어요. 인도와 차도가 구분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서 있는 데는 인도예요. 여러분들 지금 21세기를 살고 있는 여러분들 한번 도로를 한번 볼까요? 사람들이 다니는 차도와, 사람들이 다니는 인도와 그리고 차들이 다니는 차도는 어떻게 구분지었나요? 차도는 낮고 인도가 높게 돼 있어요. 지금 제가 서 있는 데가 인도고요. 여기는 차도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차도의 인도의 개념이 이미 바로 높낮이로 계획되게 만들었다는 거. 2000년 전에 차들은 낮은 도로를 다니고 사람들은 높은 도로를 다녀라라는 기준이 21세기까지는 지금까지 많은 사람들이 이용을 하고 있다는 거. 하나의 시스템이 만들어지잖아요. 그러면 그 시스템이 가장 완벽할 정도로 완벽하다라고 생각하면 더 이상 발전이 없다라는 거 여러분들 혹시 알고 계신가요? 다시 말한다면 로마가 도로에 대한 완벽한 시스템을 구축해 놨던 게 더 이상의 발전이 필요 없으니 2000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로마의 도로를 사람들이 고스란히 바로 따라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이건 횡단도로입니다. 그러니까 인도에서 인도로 건너다닐 때 사람들은요, 마차가 다녀서 말의 대변들이나 수많은 이물질들, 이 도로가 얼마나 지저분해졌을까. 그러면 그 귀족들이 토가라는 긴 의상을 입고 인도에서 인도로 건너간다고 이걸 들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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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는 건 귀족의 품위에 좀 걸맞지 않다라고 생각을 해서 그들은 우리가 다니는 도로와 도로를 연결하겠다. 그게 바로 이런 징검다리 형태로 만들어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다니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는 마차가 다닐 때 마차는 이 바퀴 사이로 지나가고 말은 뭐 이걸 밟고 넘어가도 상관은 없겠죠. 오랜 시간 동안 마차가 끊임없이 다니면서 파헤쳐진 도로가 바로 여기 도로들입니다. 그래서 여기 도로의 흔적을 보게 되면요, 움푹움푹 파인, 깊숙하게 파인 거 있죠. 그러면 얼마나 많은 마차들이 이 공간을 다녔는지 그 도로에 움푹 패인 것을 통해서 또 알 수가 있게 됩니다. 자, 다시 위쪽으로 올라가서 일직선으로 뻗어진 서초대로 한번 여러분들 저와 함께 걸어가 보실까요? 저 역시도 오랜만에 와서 어디가 문을 열었고 어디가 문을 닫았는지 지금은 확인이 안 된 상태이기 때문에 일단 다니면서 열어 있는 곳이 있으면 그 장소를 여러분들과 함께 안내하도록 하는 걸로 영상을 담아보도록 하는 겁니다. 지금 제가 이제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곳은 까사디 메난드로의 집입니다. 현재 이 폼페이에서 발견된 집 중에서는 두 번째로 큰 대저택이고요. 그리고 메난드로라는 이름은 그리스의 문학가이자 철학가의 이름으로 바로 이 안에서 그의 그림이 발견됐기 때문에 그의 이름을 메난드로의 집이라고 합니다. 까사는 집이란 뜻이에요. 메난드로의 집입니다. 들어가서 보실까요? Ingresso 오케이. 제가 메난드로의 집으로 가려다가 이제 그 입구를 막아놨는데 코로나 때문에 그쪽으로는 출구로 쓰고 있다고 합니다. Casa di 메난드로 qui. 할게요.
Ok,
오늘 여러분들이 저와 함께 다니게 되면서 영상 속에서 지붕이 있어요. 이런 식으로. 근데 지붕의 형태가 만약에 아치 형태가 아니라면 말입니다. 그것은 가짜 지붕임을 여러분들 아셔야 돼요. 고대 로마인들이 아치 형태의 지붕을 만들기도 했지만 보통 이제 일반 가정집들은 평평하게 만들어 놓게 되는데 얘기했던 대로 이 평평한 지붕은 하중을 분산시킬 수 없는 구조물입니다. 뒤늦게 이 아치 구조가 아닌 이런 평평한 구조를 만들었던 이유는 과거의 모습이 어떻다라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요. 다시 말한다면 이렇게 작은 구멍들이나 이 뒤에 작은 구멍들은 서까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쪽 구멍과 이 반대편의 구멍을 나무로 연결해서 지붕을 얹기 위해서였던 거죠. 그런데 로마인들 그리고 지금 현재 이탈리아에서 복원을 할 때 기준이 바로 뭐냐면 복원은 티나게 하는 게 복원입니다. 자, 세 가지의 특징이 있습니다. 첫째가 보존, 두 번째가 보수, 세 번째가 복원입니다. 네. 자, 이탈리아 문화재에선 이 세 가지를 기준으로 하고 있는데 보존은 바로 뭐냐면 그 자체가 정말 중요한 가치가 되는 문화유산일 때 아무나 와서 그곳을 만지거나 훼손하거나 심지어는 낙서라는 명목으로 뭔가를 쓰거나 이러면 훼손이 심각하게 되잖아요. 이런 형태를 막기 위해서 그 장소를 그냥 고스란히 외부인들에게는 공개하지 않는 목적으로 지켜가는 게 보존입니다. 대신에 이런 보존은 다큐멘터리 제작자들이 그 관계자들과 협약하에 손 하나 까딱대지 않고 영상만 찍고 그리고 아니면 글 쓰는 사람들이 그걸 통해서 글로 사람들에게 보여주고자 하기 때문에 보존을 하게 되는 거고요. 보수는 과거의 그 형태를 지켜나가기 위해서 드리는 일련의 모든 작업들을 보수라고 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트레비 분수의 오염물질을 걷어내는 것도 보수에 들어가게 돼요. 자, 복원은 과거의 모습을 여러 가지 형태로 비췄을 때 이런 형태의 건축물이 있었다. 근데 지금은 시간으로 아니면 여러 가지 환경으로 전쟁으로 파괴가 됐다. 근데 원래 모습을 아예 못 보여주면 어떻게 형태가 형성되는지를 모르기 때문에 그 형태를 뒤늦게 지금 사람들이 과거의 형태를 고스란히 똑같이 재현시키는 겁니다. 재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그럴 때는요, 티가 나야 돼요. 이게 지금 만들었다라는 거. 이런 지붕처럼 시멘트가 바른 지 얼마 안 된 것처럼. 자, 그러니 여기는 이런 지붕의 형태가 여기 있었다는 걸 보여주기 위함이고요. 대신에 저 뒤에 보여주는 이렇게 생긴 토기가 보이죠? 밑이 오목하게 되는, 네, 와인 저장 용기라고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돼요. 저 밑이 오목하게 된 것에 이제 와인을 바로 꾹 담게 그 부분까지 내려가겠죠? 땅을 파다놓고 우리나라 김장독 먹듯이 그 와인독을 저기다 담아놓으면 시원한 와인을 항시 먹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말이 끌고 다녔던 마차. 그래서 간혹가다 징검다리가 상당히 높은 걸 보고 도대체 마차 바퀴가 얼만큼 컸길래 이렇게 바로 될 수가 있나요? 라고 하는데, 여기서는요, 이 나무는 다 만든 거예요. 대신에 뭐가 진짜냐? 저 나무의 틀을 통해서 타이어처럼 돼 있는 거 있잖아요. 이 둥근 철로 만들었던 거, 요거 있죠? 요게 진짜예요. 그러니까 이 형태를 통해서 과거의 바퀴를 알 수가 있게 보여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제 그런 것들이 보여주는 장소예요. 아실게요? 네. 자, 제가 아까 전에 들어올 때 그 당시 화산이 터졌었을 때 사람들이 바로 대피를 한다. 근데 그 대피할 장소에서 바로 빠져나갔던 이 장소 쪽으로 나아가게 되면 바다 쪽으로 좀 더 쉽게 나갈 수 있기 때문에 이 대저택이 많이 몰게 됩니다. 근데 이 메난드로의 집에서 또 가장 중요한 게 이 벽입니다. 지금 보면 이 벽 자체가 이렇게 구멍이 뚫린 것처럼 형태를 잡고 있죠.